저는 시작부터 다이나믹 셰프입니다. 저 가게 개업했는 날짜가 코로나 영업 제한 시작 날짜입니다. 2020년 12월 24일 평생 모집입니다.
Ayo, shake it up, everybody, long time no see. 반갑습니다, 여러분. 개미입니다. 제가 이제 자영업을 정리하고 유튜버로 전향한 지가 이제 4달 정도가 지나고 있는데, 저도 요새 진짜 생각이 많고 고민도 많고 앞으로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생각이 많은 시기입니다. 그에 못지않게 제 주변에 저랑 비슷한 시기에 가게를 정리하고 또 새로운 삶을 살고 있는 동생이 한 명 있는데, 오랜만에 이 친구가 소주 한잔하고 하자고 해서 오늘은 이 친구랑 이런저런 넋두리를 하면서 애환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동생이랑 이 맛있는 거 먹을 장소가 어디냐면 저희 동네 맛집이면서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선배님이 운영하시는 가게인데 괜찮소라고 한우 갈비살이 11,000원이나 합니다. 저도 요새 자영업자들이 원체 힘든 걸 아니까 웬만하면 제 지인들이 운영하는 가게를 가고 있습니다. 뭐 제가 그들한테 큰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자영업을 해봤던 사람 입장에서 항상 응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제가 지금 일찍 와서 지금 동생 기다리고 있는데, 동생 기다리면서 제가 제품 하나만 설명해 드리고 가겠습니다. 모닝컴스에서 나온 레이디스 앤 젠틀맨이라는 제품인데, 이 모닝컴스가 인디안 구스베리를 주 원료로 아유르베다 배합비를 적용해서 만들었다 하더라고요. 게다가 2억 원을 들여서 국내 성인 남녀 대상 인체 적용 실험을 통해서 발암물질인 아세트알데하이드가 감소하는 강력한 숙취해소 효과가 입증되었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나이가 먹다 보니까 옛날에는 정신력으로 버텼는데, 점점 다음날 아침에 해마가 고장나는 걸 느껴서 진짜 숙취해소가 꼭 필요하더라고요. 실제로 이 제품은 제가 진짜 정신력으로 그날 버텨야 되는 날이 있을 때마다 급하게 편의점 가서 한 번씩 애용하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오늘 한잔 하기로 한 동생이 저보다 8살이 어리거든요. 그러면 저보다 간이 좀 싱싱할 거니까 동생 오기 전에 제가 혼자 몰래 요거 섭취해서 아이템빨로 좀 버텨보겠습니다. 이게 한 포에 4인분이 들어있거든요. 술 먹기 전 후에 이렇게 한 포씩 먹어주면 좋은데, 한 포에 두 알.
됐습니까?
니 근데 희야랑 술 한잔 먹기로 했는데 벌써 얼굴이 한 잔 먹고 온 얼굴인데.
바빴어가지고
힘내자. 오늘 니랑 내랑 둘 중에 한 명은 울어야지 술자리 끝난다, 알았지?
오늘 올려드리겠습니다.
니 근데 잠깐만 일어서 봐라.
<laughs>
야, 패션이 거의 김원준 전성기 때 패션이네.
아, 그런 말씀 하지 마십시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컷!
<laughs> 오늘 둘 중 한 명 울 때까지 맛있고 오랫동안 먹고 싶은데 여기 베스트 메뉴 추천 좀 해주시면 안 됩니까?
아, 저희 베스트 메뉴는 저희 꽃갈비살 300g, 갈비살 200g 이렇게 나가고 있어요.
실례지만 얼마인가요?
8만 원입니다.
그럼 소고기 치고 엄청 싼 거 아닌가요?
많이 싸다.
그렇죠.
아,
진짜 많이 싸다.
요걸로 추천해 드릴까요?
예, 그럼 그걸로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야, 제 형편에 소고기 먹을 형편 안 되는데 오늘 좀 동생이랑 좋은 자리를 위해서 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박수.
자, 처음에 입가심으로 소맥 한잔 하자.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놀래라!
너무 감사해가지고 저 소고기 못 먹은 지 오래됐는데.
우리는 지금 몸이 재산인데 우리 지금 가진 건 몸밖에 없잖아.
아이, 알겠습니다.
몸을 잘 지키지 않았지. 이제 하지 말래.
예.
깜짝 놀랐네 진짜. 먹자 먹자, 고기 먹자.
예.
네가 가게 몇 월 달에 접었지?
제가 올해 1월 말까지 하고
내랑 진짜 비슷하게 정리했네. 요즘 왜 지내고 있노?
요즘 그 미래를 팔고 있습니다.
미래를 <laughs> 뭐 사기치고 댕기나?
아, 아니요.
미래를 왜 팔어?
예. 보험하고 있습니다. 보험.
보험.
예, 보험 설계사 하고 있습니다.
아, 힘들지 영업 안 하고.
예.
소고기 많이 물어.
예.
<laughs> 희야도 네 소고기 사줄 형편은 안 되는데 오늘은 진짜 마음 편히 사줄게.
예.
네가 장사 몇 년 했지?
딱 5년 했습니다.
아니 나는 네 가게 손님으로도 자주 갔었잖아.
네네네.
나는 네 가게 갈 때마다 손님도 많고 나는 네가 잘 먹고 잘 사는 줄 알았거든 솔직히.
<laughs> 저는 시작부터 가난했습니다. 저 가게 개업했는 날짜가 코로나 영업 제한 시작 날짜입니다. 2020년 12월 24일 경생보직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아침 8시까지 영업하겠다고 고층 간판에 다 써놨는데 저녁 8시에 닫으라 해갖고 <laughs>
야, 근데 니도 파이팅 넘쳤네. 근데 그 파이팅이 바로 그냥 소각장에 보내진 거네.
영업 제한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장사가 안 되면은 그거는 제 실력의 문제지 않습니까? 그해 겨울은 많이 풀렸습니다.
아니 이게 내가 아까부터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그게 아밖에 안 나오네. <laughs> 하나 줄게, 하나 줄게.
아, 예.
그 암흑기를 지나서
그러고는 4달 정상 영업하고 또 영업 제한 걸렸습니다.
타격이 컸죠.
어, 어, 어.
왜냐하면 매장이 40평이니까 어쨌든 최소 인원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 코로나 시기를 지나서 이제 영업 제한이 아예 해지됐을 때,
쭉쭉쭉 올라갔죠. 아무래도 단골도 되게 많았고.
음, 내가 기억하는 너희 가게의 장점.
네네.
첫 번째, 일단 맛있었어.
아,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 메뉴 가격이 쌌어. 세 번째, 분위기도 괜찮았어. 내가 갈 때마다 손님이 제법 있었어. 근데 왜 망했는데?
코로나 시기를 겪다 보니까 장사만 해가지고 돈을 더 이상 벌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에 밖으로 돌아.
아, 근데 그 발언은 나도 좀 공감하는 바라서 순수하게 가게 매출로 내 생계가 상승이 된다고 느끼면 더 올인하면 되는데 매달의 고정 지출은 거의 확정되어 있는데 고정 수익이라는 게 없잖아, 우리는.
네네.
어, 진짜 다르게 생각하면 가게에 더 올인해서 더 장사가 잘 되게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그 고정 수입이 필요한 거야.
맞죠, 맞죠.
이게 더 내려갈 거는 생각 못 하고.
고정이 아니더라도 또 기존에 있던 매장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다른 거를 해서 열선 조금 더 올리면은 개바시가 되지 않나.
어, 음. 야, 개바씨 전문 용어지요.
네, 개바시가 되지 않나.
네가 없어서 가게가 잘 돌아갈 거라고 생각했구만.
오만했죠. 제일 큰 문제가 그거였습니다. 제 색깔이 너무 많이 묻어있는 매장이었어요.
아,
그런데 제가 없어 버리니까.
야, 근데 네가 하는 말이 내가 다 와닿는 게 뭐냐면 자영업자들에게 불문율이 있잖아. 사장 없으면 가게 망한다.
아, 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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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어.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하면 그거를 깨부수고 싶었어.
오만이었습니다.
어.
오만이었어요. 20살 때부터 시작해서 강의를 갖다가 해 질 때 출근해서 해 뜰 때 퇴근하고 몸도 안 좋아졌고요. 적적해서 그냥 퇴근하고 한 잔씩 먹고 현타도 좀 왔었죠. 그런 것 때문에도 또 좀 다른 일을 찾아보려고 밖으로 나온 게 있었죠. 가게에 대한 마음도 슬슬 뜨기도 뜨고 경기가 안 좋다. 자영업자 폐업률이 뭐 50% 그때부터 매출이 딱 반토막 났거든요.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이거 잠깐만 이렇겠지 버티면 되겠지 했는데 더 이상 안 돼가지고 올해 1월 말까지 정리했죠.
내가 딱 네 시기에 그런 생각을 해서 장사를 안 했었거든.
내 가게를 갖고 싶다는 생각을 했을 때가 20대 중후반이었어. 나도 내 스스로 질문했지. 내가 남들 놀 때 일할 수 있을까? 그때는 왜냐면 나도 어리니까 놀고 싶잖아. 근데 내가 장사를 시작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게 중요한 시기가 아니었어. 당장에 먹고 사는 게 중요했어. 지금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다 그럴 거야.
음,
네가 방금 했던 말들 그분들이 들었을 때는 마음은 이해하지만 당장에 먹고 사는 게 중요한데 내가 즐기는 게 어딨노?
맞죠? 맞죠?
가게에 12시간 이상 붙어있는 게 하나도 안 힘들더라고. 나도 젊을 때는 아, 내가 하루에 12시간씩 가게에 붙어있을 자신이 있을까? 그때는 no. 나이를 먹다 보니까 내가 웃고 떠들고 즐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당장에 먹고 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낮이든 밤이든 돈만 벌 수 있다면 일을 해야지.
어, 이런 질문 드리기 좀 죄송하긴 한데.
먹고 살아야 되니까. 죄송한 질문 안 하는 게 안 맞나?
하지 말까요?
아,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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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선배님은 왜 망하셨다고 생각하십니까?
나는 솔직하게, 진짜 솔직하게 말해서 내가 가게가 망한 이유는 전적으로 내 잘못이라고 생각해.
네,
근데 이제 이거를 조금 디테일하게 푸념처럼 하려고 이야기를 풀어보자면, 지나고 보니 그때 당시에는 내가 열심히 했다고 생각했는데 지나고 보니 목숨 걸고 하질 않은 거야.
네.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내 마음속에 항상 욕심이 뭐였냐면 사장 없어도 잘 돌아가는 가게를 만들어. 오너의 자질이라든가 기타 등등의 어빌리티가 되었는 사람인데 그런 생각을 했었으면 모르겠는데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그런 생각을 했는 것 같아.
음,
근데 이거는 또 내가 좀 마음이 아픈 게 뭐냐면 나는 내가 가게를 비우고 싶어서 가게를 비운 사람은 아니거든. 당장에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이 있어. 가게에 더 목숨을 걸어서 가게를 더 잘 되게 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내한테는 불확실한 미래잖아.
네.
내가 진짜 목숨 걸고 했는데 가게가 안 되면 내가 감당해야 될 그 리스크는.
맞죠. 안 되면,
그래서 나는 노가다를 뛰었지. 새벽 5시에 일어나서 노가다 하고 집에 가서 샤워만 하고 가게 갔다가 퇴근하고 또 아침 5시에 일어나서 노가다 뛰고. 왜냐면 노가다를 하면 고정 수익이 생겨요. 가게에 좀 더 집중하지 못하는 손실을 노가다가 메꿔준다고 생각해.
나가서 출근만 하면은 확정 수익이니까.
어, 그렇지.
뭐 중간에 런만 안 치면.
어.
지나가 보니 그러니까 너무 급했어. 모든 거. 빨리 내 가게를 만들고 싶다는 생각 때문에
아, 아, 네네네.
모든 게 급하게 진행됐어. 나는 타겟팅을 2030을 했는데 그 동네 주 고객층은 4050이라는 거야.
네네. 4050. 네.
자영업은 1번도 목, 2번도 목, 3번도 목 이런 거 진짜 많이 봤거든. 근데 요새는 SNS가 원체 발달해서 찾아가는 시대이기 때문에 목수 무조건 중요하지만 옛날만큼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시대가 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목숨 중요하지.
아, 맞아요. 맞습니다. 예.
정리하자면 전적으로 내 역량의 부족, 내가 꿈꾸었던 자영업자와 현실적인 자영업자의 괴리, 타겟팅의 미스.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 너무 오만했던 거야. 오만 방자했지. 나는 무조건 잘 될 줄 알아. 나는 TV에서만 보던 그 망한 자영업자가 내가 될 줄은 진짜 몰라.
네. 저도요.
근데 망해보니까 알겠더라고. 내가 왜 망했는지를.
네.
한 잘하자. 인건비가 오르고 물가가 오르는 거는 기정사실이잖아. 해가 넘어갈 때마다 최저시급 올리냐 마냐 싸우고 있는데 불확실한 건 딱 한 개지. 내 매출. 내가 예를 들어 한 달 한 달 평균 매출이 5천이 계속 지속돼. 예를 들어. 그것도 대단한 거잖아.
맞죠?
근데 고정 지출이 점점 늘어나. 그러면 내 고정 수익이 줄어들잖아.
맞죠?
근데 그럴수록 나는 나이를 먹고 있잖아. 나이는 점점 먹어가고 내 체력적인 거는 점점 낮아질 텐데 내 매출이 고정이라는 보장도 없지. 니도 알잖아. 매출이 올라가기는 어렵지만 내려가는 건 순식간이잖아.
아, 맘 먹고 올리는 거는 절대 안 되는데, 맘 먹고 내리는 거는 뭐 내일 당장도 가능하고.
여전히 자영업으로 진짜 승승장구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내가 과연 그분들처럼 될 수 있을까? 솔직히 자신 없더라고. 그래서 한 살이라도 더 젊을 때 다른 길 한번 가고 싶다.
그럼요. 멋있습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나도 네 응원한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나는 니한테 항상 하고 싶은 말이 있다.
예.
내처럼 살지 마라.
선배님, 꼰대십니까?
<laughs> 꼰대 가서 속이다.
<laughs> 저 잘 안 오는데, 진짜.
나도 대학교 다닐 때 공부를 원치 안 해서 나는 어차피 취직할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막연하게 장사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했어. 나도 나이를 먹고 이런저런 경험을 하다 보니까 새롭게 도전하고 싶은 분야도 생기는 거야. 근데 니랑 내랑 아까부터 계속 똑같은 이야기 하고 있는데, 니나 내나 가게 매출이 잘 나오고 먹고 살만 했으면 이런 대화 자체가 안 해도 되지.
네네. 그렇죠. 뭐 기분 좋게 그냥 소주 하나 먹으면서 아 형님 제가 하겠습니다 하면서 아, 아이고 하면서 아, 어른이네.
<laughs> 야, 니 오늘 얼마 팔았노? 야, 어른이네.
아 오늘은 형님이 형님이시네요 하면서 아 그러면 아 오늘 소주 한잔 얻어먹겠습니다 하고 그러고 있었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니랑 내랑 망한 입장에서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런 대화를 하는 거지.
<laughs>
여전히 자영업을 하시면서도 진짜 피땀 흘려가서 진짜 노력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우리가 그 모든 자영업자들을 대변하는 거는 잘못된 거야.
맞죠? 아 감히 그러면 또 오만할 겁니다.
야, 아직 5만 유튜브 안 됐다.
오늘 이제 터집니다. 제가 한번 하세요. <laughs>
결론은 뭔지 아나?
예.
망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아 무조건이죠. 이게 이유 없이 망하는 건 없. 순전히 100% 뭐 경기가 안 좋아서 아 그건 말도 안 됩니다. 그거는 잘 되는 분들의 노력을 다 무시하는 거예요.
그렇지. 딱 오늘의 대화는 뭔지 아나? 망하면 비로소 보이는 거야. 안 망한 분들은 다 알아.
네.
우리가 했는 말들 있잖아. 진짜 철딱서니 없는 말들이요.
다 다 하고 계시는 분들은 안 망합니다.
그분들이 봤을 때는 네가 그러기 망했지.
원래 소일거리에 <laughs> 다음에 안 그러면 되죠, 다음에. 그리고 뭐,
미안해, 다음은 없다. 시연아, 니 지금 30이잖아.
예, 예,
희연은 솔직히 나이 30일 때가 제일 자신감이 넘쳤었거든. 이 앞자리 3이 주는 안정감과 또 새롭게 0에서 시작한다는 그런 기대감이 충족하는 시간이었잖아.
예, 네.
니 올해 이제 30인데 마음가짐이 어떤데?
아, 새해부터 가게 초라져가지고, 저는. <laughs> 인생의 반을 요식업. 나는 이거 아니면 안 된다. 나는 이게 제일 잘 맞다. 내 천직이다. 하고 다녔는데, 아, 망한 이유가 또 하나 또 있습니다. 요즘 자영업 분위기가 바뀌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뭐 SNS도 관리를 해야 되고,
요새는 그 영수증 리뷰가 거의 필수사항이잖아.
그런 트렌드를 못 따라간 것도 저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나 그거 인정한다.
저 그거 아예 신경 안 씁니다.
요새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고정지출 비용에 광고비가 들어간다 하더라.
광고비를 쓰던가, 광고비를 안 쓸 거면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 직접 요 테이블 올라가가지고 조직 운동을 이거 다 해야 되는데, 제가 그건 못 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예.
도태되면 죽는 거죠.
아, 야, 네가 오늘 명언을 쏘는 줄 몰랐네.
도태되면 죽는 겁니다. 도태되면 죽는 겁니다. 도태돼서 죽었습니다. 인생에 발을 갈아 넣어서 하고 싶은 거 했는데, 그러고 나서 처참하게 박살나니까 이게 앞으로 제 인생을 어떻게 방향을 다 잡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세상 밖에 또 튀어나오니까 느끼는 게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 좀 무기력합니다.
언젠가는 니한테 무기가 될 수 있는 날이 올 수도 있다. 자영업을 하면서 인생을 배웠다고 치자.
제 인생의 방향을 못 잡아서 방황을 좀 하고 있는 거지.
여기가 소고기도 맛있지만 소찌개가 진짜 유명하거든. 소찌개 소주 먹자.
예, 알겠습니다.
니 좀 힘들어 보이는데.
예, 딱 일주일째 지금 하루도 안 빠지고 먹고 있어가지고.
아, 사실 희아가 이실직고 하자면 희아는 오기 전에 아이템을 먹고 왔거든.
아, 선배님.
이거 하나 먹어라. 이게 영화배우 김고은 씨가 내돈내산으로 먹는 걸로 유명해진 모닝컴스 제품이다.
누구요?
김고은.
고은이 누나.
미안한데 그분은 내 살아있는 것도 모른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아이, 제가 좋아해요. 이쁘잖아요.
그거랑 물이랑 같이 먹으면 좋다. 먹어라.
물이랑 먹으면 됩니다.
그게 해석까지 받아서 좋은 제품이다.
그거 진짜 밖에 있는 건데, 해석은.
근데 우리가 오늘 이런저런 이야기 진짜 많이 나눴잖아. 우리의 자영업이 망했는 거지 우리 인생은 망한 게 아니거든. 우리가 산 날보다 살 날이 더 많은 이 시점에서 우리가 인생의 많은 교감을 오늘 나눴어. 우리는 이게 우리한테 피와 살이 될 거라고 믿으니까 니 알아서 잘 먹고 잘 살아라. 알았지? 희야도 알아서 잘 먹고 잘 살게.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다음에는 지금보다는 더 멋진 사람이 돼서 만나자. 굳이 더 멋진 사람이 안 돼도 돼.
예.
하지만 멋진 사람이 돼서 만나자.
알겠습니다. 좀 더 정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보다 내일 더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하여!
예! 러브샷.
예, 저는 어제 동생이랑 좋은 시간을 보내고 푹 자고 일어나서 지금 일어나자마자 카메라 꺼서 얼굴이 좀 많이 붓긴 했는데 숙취 없는 상쾌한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최근에는 숙취 때문에 한방에 아침에 일어나는 일이 잘 없었는데 이 아침을 부르는 모닝컴스 덕분에 오늘은 상쾌하게 아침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술 좋아하시는데 다음날 아침이 너무 힘드신 분들 급하게 편의점에서 4, 5천원 주고 사지 마시고 미리미리 쟁여두세요. 소비기한도 27년 2월까지라서 넉넉하게 쟁여둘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한 박스가 진짜 금방 동났습니다. 이 술자리에서 이런 거 하나씩 나눠주면 사람들도 많이 좋아하고 저도 뭐 머리 더 아프고 일석이조입니다. 지금 최저가 링크를 통해서 해당 500원대로 상쾌한 아침을 맞이하실 수 있으니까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상쾌한 아침을 맞이하셨을 여러분, 오늘도 낭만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낭만!